안녕하세요. 수익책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사다리꼴을 알아볼까요? 60쪽과 61쪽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사다리꼴이야. 평행한 변이 한 쌍이라도 있는 사각형이지. 우리가 사다리꼴에 대해서 알아볼 때 평행한 변이 한 쌍이라도 있으면 무조건 사다리꼴이었습니다. 위에 있는 변과 아래쪽에 있는 변이 서로 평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각형은 사다리꼴이 맞습니다. 1번 사각형을 보고 물음에 답해보세요. 서로 평행한 변을 찾아가지고 동그라미 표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사각형에서 서로 평행한 변은 무엇과 무엇일까요? 자, 그렇죠. 자, 이쪽 변과 이쪽 아래쪽 변이 서로 평행합니다. 이런 사각형을 우리는 무엇이라고 부르면 될까요? 맞습니다. 바로 사다리꼴이라고 약속했습니다. 2번 사다리꼴을 모두 찾아보겠습니다. 사다리꼴의 뜻을 알아야 돼요. 한 쌍의 변이라도 평행하면 사다리꼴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하나하나씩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 가부터 확인해 볼게요. 가는 위쪽 변과 아래쪽 변, 그리고 왼쪽 변과 오른쪽 변이 서로 평행합니다. 두 쌍의 변이 평행합니다. 그래서 가는 맞고요. 나는 평행한 변이 없습니다. 다 볼게요. 다는 위쪽에 있는 변과 아래쪽에 있는 변이 서로 평행하죠. 그래서 다도 맞습니다. 라 볼게요. 라는 위쪽 변과 아래쪽 변, 그리고 왼쪽 변과 오른쪽 변이 평행한 사다리꼴 맞습니다. 마는요, 왼쪽에 있는 변과 오른쪽에 있는 변이 서로 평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도 사다리꼴이 맞습니다. 바 보겠습니다. 바는 위쪽과 아래쪽, 그리고 왼쪽에 있는 변과 아래쪽 변이 서로 평행합니다. 그래서 바도 사다리꼴이 맞습니다. 바는 두 쌍의 변이 서로 평행하고요. 다는 한 쌍의 변이 서로 평행합니다. 마는 한 쌍의 변이 평행하고요. 라는 두 쌍의 변이 평행합니다. 그래서 가, 다, 라, 마, 바가 사다리꼴이 맞습니다. 사다리꼴을 완성해 보세요. 자, 사다리꼴의 뜻을 잘 알아야 돼요. 한 쌍의 변이라도 평행한 변이 있으면 사다리꼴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 쌍의 변을 평행하게 만들어야 돼요. 또는 두 쌍의 변을 평행하게 만들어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만들면 되겠죠? 자, 이 변과 평행한 변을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이렇게 연결시켜주면 끝이에요. 자, 또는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어요.
두 쌍의 변을 평행하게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위쪽 변과 아래쪽 변, 왼쪽 변과 오른쪽 변이 서로 평행한 두 쌍의 변이 평행한 사다리꼴을 완성시킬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 변을 가지고 이제 사다리꼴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일단 가장 간단한 방법은요. 이쪽 변과 이쪽 변을 평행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연결시켜주면 한 쌍의 변이 평행한 사다리꼴이 완성이 됩니다. 또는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자, 한 칸, 두 칸, 세 칸 갔다가 위쪽으로 한 칸, 두 칸, 세 칸 갔죠. 똑같이 여기서 시작하는 거예요. 오른쪽으로 한 칸, 두 칸, 세 칸 가고요. 위쪽으로 한 칸, 두 칸, 세 칸. 여기 점 찍어주고요. 네, 이렇게 연결시켜주면요. 위쪽 변과 아래쪽 변이 평행한 한 쌍의 변이 평행한 사다리꼴을 완성시킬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 꼭지점끼리 연결시켜주면 이렇게 사다리꼴을 완성시킬 수가 있습니다. 다음 도형은 사다리꼴일까요? 아닐까요? 그렇게 생각한 까닭을 한번 써볼게요. 일단 이쪽 변과 이쪽 변이 서로 평행합니다. 이쪽 변이 서로 평행합니다. 그리고 이쪽 변과 이쪽 변도 서로 평행해요. 두 쌍의 변이 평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다리꼴 맞죠? 이유는 뭐라고 적으면 될까요? 그렇죠. 이유는 한 쌍의 변이라도 평행하면 사다리꼴인데 무려 두 쌍의 변이 평행하기 때문에 사다리꼴이 맞습니다. 보기에서 사다리꼴을 찾아서 모두 그려볼게요. 자, 한 쌍의 변이라도 평행하면 사다리꼴이기 때문에 한 쌍의 평행한 변을 가지고 있는 사각형을 찾으면 돼요. 일단 이쪽 위쪽 변과 아래쪽 변이 평행하죠. 그렇기 때문에 요 사각형이 사다리꼴이 맞습니다. 자, 그리고 또 있을까요? 그렇죠. 위쪽 변, 요것과 요 변, 요 변이 서로 평행하기 때문에 요 사각형도 사다리꼴이 맞습니다. 자, 끝났을까요? 아니죠. 한 개 더 있죠. 이쪽 변과 이쪽 변이 또 평행하죠. 그렇기 때문에 아래쪽에 있는 사각형도 사다리꼴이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총 3개의 사다리꼴을 찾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수익책 문제 모두 풀어봤고요. 혹시 설명을 듣다가 아니면 여러분들 혼자서 문제 풀다가 궁금하거나 잘 모르는 내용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을 남겨주십시오. 네, 우리 다음 시간에도 건강하고 밝은 모습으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